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바람핀 남편의 사악한 행동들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악, 사악하다. 먼저 사악한 유형의 남편들은 바람이 들키고 나서 침묵하고 포커페이스를 우리들보다 훨씬 더 잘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악에 대한 사전적 의미를 찾아봤습니다. 간사하고 악함. 정말로 맞는 말 같습니다. 악하다는 거죠. 저는 저의 경험상 어, 그 당시에 종국에는 바람을 필 수 있다. 그래, 이해한다. 그렇지만 이건 너무 의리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식을 낳아주고 시댁에 충성하고 돈 아끼고 돈 모으고 열심히 살았던 와이프에 대한 인간적인 최소한의 의리, 그것마저도 없다면 버려야 할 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카페에 가입해서 글을 읽어보면 아, 나랑 처한 상황이 같은 사람도 있구나 하는 동질감, 또는 세상에 나는 세 발에 피었네, 정말 너무 심하다, 이런 생각으로 드는 안도감, 여러 가지 감정들을 카페 회원들의 사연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외도로 인한 상처는 하루를 상간녀와 만나든 십 년을 만났던 그냥 다 똑같습니다. 그럼에도 경중의 차이는 엄연히 존재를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십 년의 외도 관계를 몰랐던 아내가 더 멍청하거나 바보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너무 믿었다는 거? 굳이 따지자면 그거란 거죠. 세상을 살다 보니까 그 누구도 인생에 대해서 큰 소리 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큰 소리 쳤었거든요. 야, 니네들 나처럼 연애 많이 하고 결국엔 진짜 괜찮은 남자 만나라? 그렇게 했던 거죠. 부부 모임에서 최고의 남편으로 찬사되던 그 새끼가 진짜 졸라 바람을 폈던 인간이고 의리조차 없는 사악한 인간이라는 걸 결혼생활 십칠 년이 지나고 나서 알게 되었으니까요. 카페 글 중에 어떤 아내분이 올리신 글이 생각이 나는데요. 내가 배우자와 회복을 하려고 한다면 내 의지만 중요한 게 아니라 유책 배우자의 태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요지의 글이었던 것 같습니다. 회복하신 분들 전부는 아니지만 대부분이 외도를 들키고 나서 반성하는 태도를 보였고 상간녀 소송에 적극적으로 도왔고 그리고 그 관계를 끝냈습니다. 이건 분명 남편이 생각하는 아내의 가치가 상간녀보다 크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저는 전 남편의 그 상간녀보다 가치가 제가 더 낮았나 보네요. 아, 진짜 짜증나네요. 본인 말에 호응 잘하고 리액션 잘하고 섹스 잘하고 섹스 잘 맞고, 그게 바로 전 남편이 느낀 저의 부족한 면이라는 거죠. 그 늙은 년이 살림을 아끼고 살아주기로 했습니까? 시댁의 온갖 제사와 행사들을 해주기로 했나요? 그냥 밥 먹고 술 마시고 섹스해주고 리액션 강하게 해준 것밖에 없잖아요. 근데 사실은 저도 방송 때문에 전 남편 이야기를 꺼냈지만 그냥 지금은 관심도 없고 병신 같아요. 저랑 급이 안 맞았던 거죠. 만약에 바람핀 인간이 이런 행동까지 한다. 그러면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내분, 이런 새끼랑은 더 이상 못 살 겁니다. 물론 미쳐서 이렇게 하다가도 되돌아온 남편들도 제법 있습니다. 그런데 그닥 길지가 않습니다. 상간녀의 본질을 알게 되고 아내의 가치를 깨닫게 되는 순간에 되돌아왔습니다. 그닥 길지 않다라는 건 불륜의 그 기간이었고요. 그럼 바람핀 남편이 어떤 사악한 행동까지 하는지 인간 말종들의 행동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외도를 들키자마자 가출을 실행한다. 아, 평소에 이미 바람나서 가출이나 이혼을 꿈꿨던 남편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들키기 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뻔뻔하게 생활하다가 들키고 나면 큰 여행 가방부터 꺼내서 나갈 준비를 합니다. 애라도 없으면 다행인데 애들이 거의 중고등학생인데 가방에 본인 옷까지 넣고 나가는 인간들이 정상입니까? 네. 오케이. 부부지간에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타협이나 노력을 해보고 아니면 이혼을 하고 그 뒤에 누구를 만나는 게 맞지 않나요? 그냥 바람나고 나서 탈출하고 싶은 마음이 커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십 대입니까? 가출이라뇨. 완전 미친 거죠. 그 정도로 책임이 없고 의리가 없다면 결혼 자체를 하지 말았어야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두 번째, 이혼 소장을 보낸다. 아, 진짜 유책 배우자로부터 이혼 소장을 받으신 분들만 아는 심정이 있습니다. 거의 바람을 들키고 나서 육 개월 이후부터는 이 유책 배우자들이 슬슬 변호사 사무소에 상담을 받으러 다닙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의 유책 사유가 희석되는 시점으로 생각을 하고 이혼 소장을 보냅니다. 꼭 법원 근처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에서 상담을 받더라고요. 근데 유책 배우자들을 대리해주는 변호사들 다 똑같진 않겠지만 제 경험을 생각해보면 생긴 거나 하는 것도 정말 사악하더라고요. 일단 변론길날 변호사가 늦게 나타나기도 했고요. 표정이 그냥 술에 쩔어 있는 얼굴? 아, 정말 양심이 없는 인간들을 대변, 그러니까 대리한다는 것도 뭐 본인들도 불편할 수 있겠죠. 일이니까. 그런데 그냥 제가 볼 때 유책 배우자를 대신해주는 변호사님들도 표정이나 얼굴이 가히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혼 소장 받으면은 진짜 온갖 분노가 다 치솟게 되거든요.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거죠. 본인이 받아도 이혼을 못하겠다라고 울고불고 매달려도 모자랄 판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기각으로 버티고 계시는 아내분들, 남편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아내를 형사고소한다. 이 무슨 일입니까? 상간녀를 조정해서 상간녀가 원고가 되고 아내가 피고가 되는 경우는 그나마 낫습니다. 그런데 본인들의 외도 행위에 충격을 받고 상처받아서 울부짖고 하는 행동들을 다 녹음을 해서 협박, 명예훼손, 폭력 이런 걸로 남편이, 바람난 남편이 아내에게 형사고소를 걸어옵니다. 원고는 남편, 피고는 아내. 가해자가 피해자가 되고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는 순간이죠. 정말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송파경찰서에서 조사받고 그 추운 겨울, 겨울날 이빨을 꽉 깨물고 한 시간을 걸어오던 그때 그 감정 그대로 기억이 납니다. 저는 이런 경우는 정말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버려야 되지 않을까요? 네 번째, 생활비 및 아이들 양육비를 끊는다. 카드 정지, 각종 보험 및 세금, 대출금을 끊고 북한 인간들은 양육비 및 생활비를 일절 보내지 않습니다. 그 돈으로 뭐 할까요? 상간녀랑 맛있는 거 먹고 여행 다니고 즐기고 있겠죠? 심지어 대출금 이자를 납입 안 하고 경매에 넘기겠다고, 집 안 팔면 넘기겠다고 압박하고 협박하는 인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경매 넘기겠다고 지랄하는 놈들은 차라리 양반입니다. 교모하게 아이들한테 들어가는 돈은 챙겨주고 와이프에게 들어가는 돈은 다 끊어버리는, 십 원 한 장 들어가지 않도록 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제 전남편이었습니다. 아, 근데 인과응보는 있더라고요. 뭐 여러 번 말했으니까. 사람이 진실성 그리고 거짓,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게 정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작은 거짓말이 결국에는 파국으로 이끌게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뭐 돈이 없든 내가 배운 게 없든 무조건 진실되게 살아야지만 그 끝이 좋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위에 네 가지로 제가 정리를 했는데요. 아내분들하고 상담을 하면서 외도 상황 이전의 부부관계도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 아내분이 또 잘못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일단은 외도 상황을 정리를 하고 그 부부지간에 맞지 않는 부분도 노력을 하긴 해야 되는데, 어, 다짜고짜 이렇게 네 가지 형태로 나온다면은 아내분들은 상처가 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행동한다면 인성 자체에 문제가 있는 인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손절이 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 사실 이혼이 그렇게 쉽나요? 아이들도 있고 경제력도 문제가 되니까요. 어, 근데 저는 제가 이혼한 이유는 저렇게까지 나한테 한 사람이랑 제가 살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진짜 바람을 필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어요. 물론 용서 안 되지만 너무 고통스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더하기 플러스 네 가지 위에 행동을 한다? 그런 사람들은 인성 자체에 문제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고민을 좀 많이 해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